Hi Daniel, what are you doing? 뭐 하고 있니?
Doing.
Hi 민지, 나는 just 단지 checking.
Check, check.
지금 보고 있어, 점검하고 있어. There are, there are가 있답니다. 어떠한 좋은 어, 탐정 이야기들이 있는지.
Detective. Story.
Are가 아, 동사인 것은 stories가 복수이기 때문에 are입니다. is가 아니고. 어, anything good, 여기에서 자, good이 이렇게 뒤에서 수식해 줍니다. Good anything, 이렇게 good anything 앞에서 good anything 하면 틀리는 겁니다. Anything good. 자, 어순 자 주의하세요. 좋은 것, 어떤 것 발견했니?
Anything.
의문문이니까 anything입니다. 나는 탐정 추리 소설을 역시 좋아해.
Love.
자, detective.
Detective. Detective.
정말 어, 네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는 누구야?
Writer. Writer. Write. Arthur.
나는 아서
Arthur.
Conan, Conan.
코난
Doyle. Doyle.
도일이야. 아더 코난 도일을 가장 좋아해. 그는 매우 유명해. so가 매우입니다. 어, 너도 알다시피 나는 자 그와 같은 그와 같은 작가가 되고 싶어. Be가 되다. Want to be a writer. 다니엘, 너는 글을 잘 쓴다. 글을 잘 쓴다. Be good at 무엇을 잘한다. writing을 씁니다.
Writing.
그래서 나는 확신해. 너는 would make, make가 되다입니다. 만들다가 아니고 훌륭한 작가가 될 거야. What do you want to be? 뭐가 되고 싶니? When you grow up, 성장 자랐을 때. 그것에 대해서 thought about, 생각해 봤니? Have you thought about?
Thought. Thought.
나는 몰라.
No.
만약 내가 were good at, 여기서 were입니다. 글을 잘 쓴다면 like you. 자, 너처럼 like you는 너처럼 글을 잘 쓴다면 were good at writing, ing 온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나는 또 작가가 되고 싶어. Be가 되다 미래. Would를 would want to 원하다 되다. 그러나 나는 글을 잘 못 써. 이렇게 어, I'm not good at writing이 생략된 겁니다. 아마 나는 형사는 탐정은 될 수 있을 거야.
Detective.
Hey, 안녕.
Hey.
그거 좋은 생각이야.
I.
그때 내가 너의 사건, 케이스 경우죠. 케이스 사건에 대해서 글을 쓸 수 있을 거야.
Case. Case.
본문입니다. 도난된 다이아몬드 목걸이의 사건.
Stolen. Diamond. Case. K.
Leroy, Leroy.
로이 브라운.
Brown. Br-
역시 뭐로서 알려진 known을 씁니다. known 알려진 뭐로?
Encyclopedia.
Encyclopedia 브라운이라고 알려진
Brown. Br-
Leroy, Leroy.
로이 브라운. 왜 Encyclopedia
Brown.
Encyclopedia.
백과사전인데 모든 걸 다 잘한다 이 말이죠.
Encyclopedia.
그는 소년 탐정이다.
Detective.
이 이야기에서 그는 그의 아버지를 돕는다.
Store. Help.
아버지
Chief. Chief.
아이다빌레 경찰서의 서장인 그의 아버지를 돕는다.
Father. Fa.
그의 아버지는 아, 그의
Necklace.
칩 브라운은 아빠죠.
Brown.
칩 브라운은 necklace를 가리켰다.
Brown. Pointed.
미스터 골드만의 책상에 있는 그리고 말했다.
De- Said.
저 necklace는 목걸이는 무엇이냐?
Ne- necklace.
골드만은 말했다. 저것은 도난당한 다이아몬드 목걸이의 자, 복제품이다.
Copy. Copy.
복사본이다. 그것은 glass 유리로 만들어져 있다.
Gl- glass.
Be made of입니다. of, of에 초점을 두세요. 자, 물리적 변화, 화학적 변화에서 물리적 변화, 성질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Made from 화학적 변화입니다. 밤에 두 목걸이가 놓여 있었다.
Necklace. Together.
함께 금고 속에 이 층에 있는 미스터 골드만, 골드만 씨는 섰다.
To. Floor. Stood. Stood.
미스터 골드만 씨는 일어섰다. Let me show. 보, 내가 보여주겠다.
Show.
여기서 let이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show가 동사 원형입니다. 어떻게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지 당신에게 보여주겠다. Show you입니다. 입에서 나와야 되는데 show you, show you.
Off.
사무실로부터 미스터 골드만은 길을 안내했다. 과거입니다. Led, lead, led, led. 어디로? 복도로. 그 복도 마루는 돌로 만들어졌었다. 자, 여기에서 was made of입니다. of, 또 from이 아닙니다. 미스터 골드만은 그 계단들을 올라갔다.
Stand. Climb, climb.
꼭대기에서 그는 돌아서서 말했다. 열 시 바로 직후 나는 그 유리 목걸이를 전시하기 위해서 아래층으로 가지고 가고 있었다.
Down. Bring.
그는 뭐뭐인 채 하고 있었다. 그는 유리 목걸이를 가지고 가고 있는 채 했다.
Neck.
그리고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Start.
여기 과거입니다.
Start.
예. 갑자기 두 마스크를 한 남자가 나타났다. 여기서 나타나다는 수동태를 쓰지 않습니다.
Up.
Was appeared 같은 거 안 씁니다. 그리고 나를 공격했다. 그들 중 한 명이 유리 목걸이를 가져가 빼앗아 그 유리 목걸이를 던져버렸습니다. 마루에. 그리고 다른 사람이, 여기서 the other가 중요합니다. 주관식 나올 가능성이 엄청 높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쨌다? 강제적으로 다시 돌아가게 했다. Forced 힘을 써서 나를 어디로? Safe가 여기서 금고입니다. 금고로 돌아가게 했다. Was made to는 이게 수동태가, 사역동사가 수동태가 된 겁니다. 사역동사가 수동태가 완전히 되어 버렸습니다.
완전히 수동태가 되어가지고 지금 아, to가 복귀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나는 그에게 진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주어야만 했다.
Ma-
그 유리 카피본에 대해서 누가 아니? 당신 말고. 이게 other than이 제외하고입니다. 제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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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하니? 아, 아빠 브라운 경찰서장이 물었습니다. 나의 가게 매니저 미스터 에반스 씨라고 골드만 씨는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나 그는 나와 함께 이십 년 동안 여기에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을 완전히 믿습니다. 미스터 브라운 씨 아빠는 자 encyclopedia 아이들에게 자 몸을 돌렸습니다.
Brown.
Encyclopedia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G G G.
저런 아빠, 도둑놈은 도둑놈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Thief, thief. Here, here.
너는 누가 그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훔쳐갔다는 걸 아니?
Stole, stole.
미스터 골드만이 모든 것을 계획했습니다.
Planned, planned.
그는 고용했습니다.
Hired.
마스크한 두 사람을 그에게서 훔쳐가라고 그 목걸이를.
Men. Gl- necklace, necklace. O.
기억하십니까? 마스크를 한 남자들 중 한 명이 엠이엔입니다. 여기서 엠이엔 두 명이었으니까 엠이엔, 엠이엔 던졌습니다.
Men.
목걸이를.
O.
만약에 그것이 glass 유리로 만들어졌다면 그것은 아마 부셔졌을 겁니다.
Gl-
돌마루에서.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Had been, would have 피피. Had 피피하고 would have 피피하고는 잘 어울립니다. 한 쌍입니다. 과거를 생각해 본 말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것은 과거를 반대로 생각해 본 말입니다. 꼭 시험에 나옵니다. Had 피피, would have 피피 잘 외워두십시오. 그러나 그 미스터 골드만 씨 책상에 있는 유리 카피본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목걸이, 책상의 목걸이는 진짜 다이아몬드여야 합니다. Had to, had to는 must예죠. must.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는데 여기는 추측이 뭐뭐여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만약 encyclopedia가 그 사건을, 아들이 사건을 풀지 못했었다면 또 had pp, had 피피하고 가정법에서 가장 어울리는 말이 뭐라고요?
Solve.
조동사 아, 과거 have 피피라겠죠. 미스터 골드만은 그 다이아몬드를 지켰을 것입니다. 자, 지켰다면 어색하겠죠? 가졌고, 그리고 또 보험 들었던 오백만 달러 보험금도 역시, 자, collect가 수집하던데 여기에서 그래 벌었을 것입니다.
Collected, collected. Collected, collected.
얻었을 것입니다.
Collected, collected.
여기에서 시험에 꼭 나올 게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have pp, if 주어 had pp would have pp 시험에 꼭 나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끌러!